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공부방 종목이 오후장 대장주가 상쳤고요. 오전장 대장주는 제가 미리 말씀드린 종목은 타점에서 제가 관심 있게 보라고 말씀드리고 타점에서 들어가셨으면 수익권이 15% 이상 있었어요. 이게 우리 공부방이거든요. 여기 옆에 숫자 생기는 날짜가 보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날짜가 이렇게 깜빡깜빡 생기는 요거는요, 조작이 아니에요. 이게 우리 실제 공부방이거든요. 이렇게 스크롤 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건 조작이 아니에요. 오늘은 장중 단타 대장이라고 말씀드린 종목이 고가가 27.65% 나와서 수익권 15% 이상 있었고, 오후장 대장이라고 말씀드린 종목은 수익권은 짧았으나 종가가 상한가이고, 어제 장 끝나고 올린 종목이 저가 대비 고가 12% 상승 나왔습니다. 인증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하고 올린 내용을 또 다시 인증할게요. 대장 보면 공부 내용은 공개하면 안 돼서 이렇게 잠깐 할게요. 10시에 올렸어요. 한국 맥널티가 오전장 대장이네요. 이게 오전장이에요. 바로 아, 이 종목이 대장이구나 하는 거를 알아내는 노하우는요. 그거는요, 차트를 많이 봐야지 알아요. 그거는 일봉을 분석해서 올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한국 맥널티가 오늘 차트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한국 맥널티 차트거든요. 이게 오늘 요렇게 해서 우리 방 타점은 요런데 바닥이에요. <clears throat> 이러면 요렇게 해서 이까지 15% 이상 수익권 있었거든요. 그거 나왔고, 또 오후장 대장이라고 말한 종목이 종가는 상한가예요. 오후장 대장. 잠시만요. 대장. 이렇게 해서 공부 내용이 공개가 되면 안 돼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옆으로 가리는 거거든요. 앱클론이 오후장 대장인데 고가인이 주의하면서 보세요. 대장입니다. 오전장 대장입니다 하는 딱 한 종목, 오전장 대장입니다 하고 올리는 종목은 딱 한 종목이고요. 오후장 대장입니다 하고 올리는 종목도 딱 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앱클론이 오늘 오후장 상한가잖아요. 앱클론 종가 상한가잖아요. 근데 수익권 제가 늦게 올려가지고 늦게 발견해가지고 수익권 좀 짧았어요. 그래도 상친 거는 다음날 갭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그거를 노리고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뭐 거의 상따한 거나 다름없었네요. 원래는 바닥에서 잡아요. 바닥에서. 상치는 종목을 조정 바닥에서 잡아서 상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우리 방 매매법이. 근데 그렇게 상 안 치는 경우도 있으니까 항상 긴장하면서 봐야죠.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또 오늘 어제 장 끝나고 또 종목 양지사를 올렸어요. 양지사. 어제 올린 양지사 상승 나오네요. 축하드립니다. 어제 제가 양지사 어떻게 올렸냐면요.
아, 이거는 공부 내용이라서. 아무튼 이 날짜 보이시죠? 옆에 뜨는 거 8월 28일 월요일, 8월 29일 월요일 어제 올린 거거든요. 어제 몇 시에 올렸냐면 이게 양지사잖아요. 양지사. 양지사 보이시죠? 어제 오후 4시 8분에 올렸어요. 그리고 오늘 저가 대비 고가 12% 이상 나왔잖아요. 아무튼 간에 요렇게 해서 인증할게요. 요렇게 해서 우리 방 수익은 이렇게 크게 크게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수익 인증해 주신 분들, 사람들 직장 다니고 하시면 인증을 잘 못 하시거든요. 이게 우리 상담방이에요. 이분은요, 어제 들어오셨는데 4.62%. 이게 만약에 돈이 만약에 1억이면은 462만 원이에요. 이거 4.86%. 이분도 아까 그분 어제 들어오신 분이고. 이분은 지금 아직 수익 중이시네요. 이제 아직까지. 아무튼간에 이렇게 쌓였어요. 얼핏 봐도 벌겋죠. 그리고 뭐 이런 정도 19%하고 7% 뭐 이런 정도는 쉽게 먹을 수 있어요. 이런 건 단기 스윙이고 이건 단타고. 그러니까 1%, 2%, 3% 뛰기만 계속 하는 사람들한테 배우면요, 1%, 2%, 3%밖에 못 먹어요, 평생. 이래서 차트 잘 보는 사람, 대장이 뭔지 장 초반에 딱 알아챌 수 있는 사람, 차트 잘 보는 사람, 그런 사람 만나서 이렇게 해갖고 공부해갖고 수익 내셔야 되거든요. 아무튼 지난 영상도 같이 보세요. 지난 영상 보시면 또 수익 인증 다 돼 있어요. 공부방 가입해서 수익 내실 분은요, 노후가 보장된 이게 주식은 노후가 없잖아요. 정년퇴직이 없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더 차분하게 더 잘할 수 있고 공부만 하면, 공부를 안 하면요 답이 없어요. 리딩만 받아서는 답이 없어요. 공부방은 유료고요. 원래 6개월에 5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 하는 데도 많아요. 원래 리딩방보다 공부방이 더 비싸요. 핵심 노하우들을 다 알려주는 거라서. 아무튼 그래요. 그래갖고 근데 지금 특별 할인 기간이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6개월에 150만 원이고 그 공부방 가입해서 수익 내실 분은 우리 요 영상 댓글을 하단에 달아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수익 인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뿅.